네, 단수진보전사 두 발씩만 할게요. 한번 밀어주고 교체. 좋습니다. 뻗으시고 이제 이렇게 가는 거는 이제 보통 저희가 이제 사이드 스텝이라고 해서 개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태극권에서 많이 나오는 동작 중에 하나인데, 이제 포인트는 뭐 어렵지 않죠. 정면 전사니까 손은 정면 전사의 흐름을 가는데 발은 사이드 옆으로 가는 개보를 갖고, 통상적으로 이런 동작들은 운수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란차기 같은 거 할 때 보면 이제 약간 이렇게 다리를 잡아주는 건데, 포인트는 그거예요. 중심을 잡기 위해서 오른발의 중심을 잡아놓고 여기에서 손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 때 오른발의 중심을 잡으면서 왼발을 교차하듯이 밀어주는 겁니다. 이렇게. 네. 그 다음에 여기서 뒤집어서 정면 전사를 하기 위한 준비를 놓고 그대로 키가 커지지 않게 이동을 하면서 여기를 열어주고 자연스럽게 다리가 붙어주시면 돼요. 다시 해볼게요. 가라앉히면서 하나, 그 다음에 손발이 교차가 되고요. 둘, 그 다음에 가라앉히고 정면 전사 준비되셨나요? 이동하면서 이때는 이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오른발은 이렇게 붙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두 번째 중요한 거는 고관절이 덜 흔들리게. 사람들이 이렇게 하거나 이제 이렇게 많이 해요. 한번 흔들렸다 가는데, 가급적이면은 손 그대로 가서 가라앉히고 쫙 그대로 가서 그대로 이렇게 맞아요. 가라앉히고 여기서도 왼발의 중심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그대로. 그렇죠. 뒤집어서 둘, 이렇게 합니다.